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오는 바로정보TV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일정한 소득이 있는 가족 때문에 생활 형편이 어려워도 기초생활 생계급여 대상에서 탈락돼서 안타깝게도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셨던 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부가 60년 만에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한다는 내용을 발표한 것입니다. 그동안 2017년 11월부터 단계적으로 완화되었던 내용인데요. 2021년 10월부터 근로능력이 없는 등 생계활동이 어려운 노인이나 장애인, 한부모 가구 등 저소득 취약계층에 대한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은 근로능력이 없는 노인분들이 소득이 있는 자녀로 인해 생계급여 대상에 해당이 되지 않는 등 직계혈족의 소득이나 재산으로 인해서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서 안타깝게 혜택을 보지 못했던 분들이 많았는데요. 실질적인 복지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불만의 소리도 높았던 게 사실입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하면서 수급 기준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약 23만 명이나 추가된다고 하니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동안은 가족이나 부양의무자가 생계를 지원했다고 하면 이제는 어느 정도 국가가 책임을 지겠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정확히 어떤 기준으로 바뀌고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리고 꼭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내 가족은 물론이고 주변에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혜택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생계급여 선정 기준에 대해 살펴보면 재산의 소득 환산 금액과 소득만을 합산해서 기준 중위소득 30% 이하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시는 표와 같이 기준 중위소득 30%는 21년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인 가구는 54만 8,349원, 2인 가구 92만 6,424원, 3인 가구 119만 5,185원, 4인 가구 146만 2,887원, 5인 가구 172만 7,212원, 6인 가구 198만 8,581원입니다. 이 금액에서 소득인정액을 제외한 금액을 매월 생계급여로 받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월소득과 재산 환산액을 합한 금액이 30만 원인 1인 가구가 있다고 가정하면 54만 8,349원에서 30만 원을 제외한 24만 8,349원의 생계급여액을 매월 지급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기준 중위소득이 5.02% 상향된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셔서 혹시 올해 소액의 차이로 해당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3개월 후인 내년에 다시 신청해 보시길 적극 권해드립니다. 신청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셔서 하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점은 국번 없이 129번 보건복지부 상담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살펴보실 사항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부양의무자 폐지라고 발표를 했지만 제 생각에는 완전한 폐지는 아니라고 보여지는 부분인데요. 생계급여를 신청하더라도 부모 또는 자녀 가구가 연기준 1억 원을 초과하는 고소득이거나 9억 원을 초과하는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입니다. 말 그대로 부모나 자녀의 가구 월 소득이나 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신청하셔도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분들은 그리 많지 않겠지만 신청하시기 전에 한 번쯤은 꼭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뀐 내용에 해당되는 사례를 한 가지 보겠습니다. 홀로 거주하는 53세 A씨는 간, 신장 등이 좋지 않은 만성질환으로 인해서 근로를 할 수 없는 독거가구로 과거에 자녀가 취업하기 전까지 생계급여를 수급하시다가 2년 전 자녀가 취업하면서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되었는데요. 2021년 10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로 자녀의 근로수입에 대한 부양비를 부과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A씨가 건강을 회복해서 근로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생계급여를 다시 수급할 수 있게 되었다는 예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생계급여 이외에도 기초생활보장제도에 해당되는 의료급여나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도 점차적으로 좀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복지정책이 확대될 것이라고 하니 힘든 시기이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폐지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소득이 많지 않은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은 생계급여를 받으신다면 조금이나마 생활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많이 웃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